다시 찍어서.
지 혼자
Nice!
Nice nice.
나이스! 지 혼자 날라갔어.
현주 nice!
누가 넣은 거야? 형규 넣은 건가?
어 미, 민성 어시 형규 골.
현주 nice! Wow 바로 넣어버리네.
Good good good.
1분 만에?
그러니까.
야.
이런 이거, 이거 우리 이거 하면 개꼴 많이 난다. 됐다 됐다.
아우 나이스 태클이다.
아와. 어우.
오씨 나 뭐야 반응.
나이스 성서 나이스 성서.
반응 뭐야 나 핸드폰 찍고 있었는데.
미끄러워서 다 다칠 것 같아. 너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 이거 비 때문에 골 영상 날라간 거 아쉽노.
Good good.
Good.
아 좋다.
잡아주세요.
사이 사이.
희야 희야.
Nice.
Cutback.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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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우리 거 우리 거. 좋아 좋아. 이 심판 있으니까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
음. 부시, 부심이 해주니까. Good.
아이고.
사이드 벌리고 앞에 봐 앞에.
Good.
가운데. Nice.
나.
잡아놓고 아이 까비.
아우 길다 길어.
아이고 까비.
아유 까비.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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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아니
아 킵, 킵 있으니.
안 들어주네.
음.
근데 아마 못 가는 거 알아서.
그냥 안 든 거 같아.
그치 막 붙어야 좀 그렇게 하잖아.
아 나이스.
천천히. 나이스 패스.
아 좋다.
아 그렇다.
Good. 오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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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오 nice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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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어, 옥지 그렇지 오케이 good.
오케이. 오.
Nice 중요 nice 중요.
Nice nice.
Good good.
살짝 앞으로 나와 카메라에.
음, 카메라.
그럴까?
이거 자리잖아.
더 나와도 될 것 같은데요? 어, 더 앞에까지?
어, 더 나와도 될 것 같아.
아, 이 라인이 안 보여서 뒤로 왔거든 그냥.
됐다.
어이구 됐다. 됐다.
아! 다시 주고.
짧았다.
아니.
아유, 짧았다.
괜찮아, 괜찮아.
잘라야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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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good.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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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돌아, 돌아!
아 좋다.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어.
봤다.
아 나이스.
넘어오나? 아유 까비.
아. 됐어 됐어.
Good.
넘었다.
Good, good, good.
아 좋다.
마무리.
아 옵사이드야?
오프사이드다. 까비, 까비.
Nice nice.
Nice, nice!
마무리 지어줘야 돼.
그래야 긴장하잖아.
Good, nice call, nice call.
어, 많이 벌어졌다.
Nice 용진.
와!
와.
아, 1대1.
이게 이렇게 되네.
미끄러워서 미끄러워서
어, 미끄러워서.
미끄러웠어.
까비, 까비!
운이 좋았다.
공이 미끄럽고 음, 빨라져가지고
빨라, 빨라지잖아. 바운드 때. 어.
근데 뭔가 딱 느낌이 들어갈 느낌이었어요.
들어갈 어 들어갈 느낌이었어.
딱 뭔가 불안했어.
어, 들어갈 느낌이긴 했어.
아.
쉽게 쉽게 좋다.
여기.
여기가 사이드에 많이 뚫리네요.
아, 이거, 어.
어.
어,
아니 맞았네.
됐다.
Good, good, good.
현규.
오, 뭐야.
공이 튀어나?
거- 저기 땅이 다 이상해.
땅이 파인 데가 있어.
오, 미끄러, 미끄러.
오. 미끄러워서. 다시 원점이니까 뭐.
금방 또 늘 것 같아.
어, 길다.
길다.
길어 길어.
음.
20번 여기 조끼 입던지 네 뒤에 앉아 계셔야 돼.
아 용진 줬어야 되는데.
음.
전환!
됐다 봤다 봤다 고기 들었어.
됐다 갔다.
어.
안돼 아니야.
아, 오.
어? 컨트롤이 안 되네. 뒤에다.
나가겠다 이거.
뒤에다. 받아줘, 받아줘. 돌아! 돌아!
아 좋다. 아.
아유.
바닥으로 주자. 알았어.
근데 이게 어려. 땅이 안 좋아서 좀
아까 저기랑 여기 막 튀더라고.
딱 이 그 아차산처럼 이렇게 파져 있어 딱.
어, 박힌 데가 있어. 어, 박힌 어 박힌 데가 있어. 오케이.
한번 때려 때려 때려.
Good.
아 나이스 나이스.
잡았다.
짧아 짧아.
씨. 툭. 오케이. 아, 까비. 까비 까비. 이 비 때문에 볼키핑이 내 맘대로 안 돼.
하필 비 안 왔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어. 탁 앞에 잡았을 것 같은데.
음. 이거 오.
어.
Good 현중.
그러니까 연우는 이제 그걸 계속 생각할 것 같아.
어 미끄러. 인상.
중거리 차면 자기 또 아까 먹힌 어.
쉽지 않지.
음, 그 멘탈 안 나가야 돼. Good.
아 길다.
아 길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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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너무 미끄러워.
어, 빨라. 그리고
따야 돼 헤딩 따야 돼. 아.
괜찮아, 괜찮아.
간다.
해야 된다. 오. Good, good, good. 스로인이잖아, 어차피.
수령이 수령.
아, 롱. 롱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대현이 왜 신경 써?
어, 대현이 한번. Good.
한번 튕긴다.
상규가 빠를 것 같은데? Good.
됐다 됐다.
와우. 와.
좋다.
됐다.
됐다 마무리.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영규!
아 지렸다.
나이스 겨!
지렸다.
야, 발라버렸어 그냥.
아, 둘 다 빨라가지고 진짜 그냥.
아 그냥 그냥 툭 치고 가버리네 혼자.
어.
와 둘이 하나씩 어, 하나씩 더 더,
어, 나눠 먹었네.
뚫어놨어.
어.
더 나눠 먹었어.
하나씩 해주네. 형규 나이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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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잘했다.
20분 남았네. 이제 10분 됐어.
어.
아 그래? 아 내가 봤을 때 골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사이드가 다 빠르니까.
그렇죠.
전환 전환 전환.
Good.
아유.
아, 까비.
저 현중이 딱 줬으면 좋았는데.
어, 전화하려고 한 건데 아쉽지 뭐.
음. 현중이 줘도 돼 현중이. 아 좋다 좋다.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우리 앞에 라인 다 너무 빨라. 됐다 됐다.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아이, 까비.
아
그 앞에가 빠르니까 많이 나가잖아.
음.
음.
그 가운데가 많이 벌어지는 거야.
그래서 미드랑 라인 잘 맞춰줘야 돼.
파울이야?
파울인가 보다.
음.
근데 상대편이 벌써 힘들어 보이네.
음, 왜 이렇게 힘들어?
우리 아까 몸 풀고 해서 그런가? 우리 아까 한 10분, 15분 뛰었거든.
어, 그래야지.
땀이 나. 어우, 수비 더 어려워.
음. 우리
수비 더 어려워.
뒤에 한 명 그냥 내, 냅뒀어.
어, 프리 찬스, 프리 찬스.
우리 아까 주원이의 진두지휘하에 다 했어. 대현이 대현이 복습하네.
주원, 어. 근데 아까 딱 그거 딱 하고 나니까 몸에서 땀 엄청 나던데.
어, 땀 나던데 막. 어.
가볍게 딱 붙어서.
음, 확실히
아까 주원이가 막 호흡 터트리고 가야 된다 그러잖아.
우리는 호흡이 다 터져 있는 상태니까.
오케이 잡아놓고 됐다.
어 나이스. 아 됐다 됐다 잡을 수 있다 잡을 수 있다.
노급인데 사... 종혁이라서 잡는다.
차 차 차.
으 까비.
와.
코너잖아 어차피. 그.
코너 코너.
오히려 중거리 때리는 게 더 좋겠다, 지금.
어.
그러니까
제가 골키퍼 잘 못하는 거야.
저기도 그러니까 여기 키퍼들이 다 전문 그게 아닌 것 같아.
힘들어, 지금 막. 다 커버해야 되는데, 어.
비와 비 오고 그러니까 이런 어 아
아 까비. 한번 더.
코너 코너 아 골킥이네.
골킥이라 했다. 아, 어쩔 수 없지 뭐.
이런 날 신호가 근데 잘 잡을 걸. 맨날 장갑에 물 묻혀가지고
근데 그 새끼 그러다 가끔 실수해.
그러다가 갑자기
이상한 거.
어.
혼자 이상한 짓 하다 패스 잘못해가지고
오 아이고 막 이러잖아.
오, 오 하면서 뒤로 또 뭐 골 먹히고 둘이 둘이 붙잖아.
어. 어.
뒤로 뺐다 good.
아, 그리고
<coughs> 괜찮아 이기고 있으니까 천천히 해도 돼.
어 천천히 했대.
주원이 롱킥도 있고.
음.
기다려. 다시 백.
이, 이제 전반이라.
다시 TSC
다시 back.
Good.
nice.
Nice. 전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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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환.
잘 갔다 잘 갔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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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성이 있다. 한번 차 차 차.
아이 어 으아이 까비.
아유 아깝다.
그러니까 우리 속도 믿고 앞으로 주는 거야 진짜.
그러니까 여- 여기 오늘은 롱킥 해도 되긴 해.
거기다가 주원이 킥 주원이 킥이라 워낙 정확해서.
어우 바퀴 나가버렸네. 그러니까 주원이 킥이 워낙 좋으니까
음 맞아. 그냥 믿고 딱.
그냥 나가면 될 것 같아.
짧다.
위험 먼저 줬어.
어우 좋아 현주.
아마 태선이가 스- 스- 오 나이스.
와 잡아 저것도
아, 나이스!
아 좋다 좋다.
잡았어.
나이스! 와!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지린다 지려.
아, 진짜 지렸다. 공격. 셌다. 야.
아 근데 형규 형규가 잘 돌렸어.
어. 야, 개소름인데?
아 nice nice.
종혁이 확 돌려줘서 골 들어, 들어가는 거 봐 골. 종혁!
Nice nice.
와!
와 돌려찬 거 대박이네.
음 완전 잘 꺾어놨어.
엄청 잘 돌렸는데?
오늘
아, 진짜 존나 뛰고 싶다.
공격이 잘 되네.
저런 거 넣기 어렵잖아 진짜.
저게 진짜 어려운데.
어 돌려놓는 거. Good.
신기하게 왜 애들 아차산에서는 결정력 맨날 그러다가 여기 하니까 잘하네.
사이드, 사이드!
골 많이 넣네.
또 롱.
좋다. 어 나이스 나이스.
어 good.
오
여유.
어 나이스. 다시 뒤로 빼고 한 번 다시 빼고. 주, 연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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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상선이한테 돌려야 되겠다.
연우 연우 줘도 돼. 어 어. Good good.
헤이!
상선이한테 상선. 아 나이스.
Good.
나이스!
상선 바로 이- 앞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앞에, 앞에!
Good.
Good! 다시 원투, 원투!
아이고.
아, 상선이 원투인데.
아유 까비.
아, 여기 열렸다.
주원이 있어 주원이 있어. 아 나이스.
Good. 나가겠다.
정수는 언제 저거?
원래 해줄라 했는데 너가 여기 와 있으니까 원래 정수가
아.
멀리 멀리 앞으로 넘겨 nice.
쉬어준다 했었거든. 오, good.
아 나이스 좋아.
뺏기는 줄 알았는데, 이야.
Nice 잡았어.
됐다 됐다. 아이고 그래도 갔다.
아이고, 오케이. 툭 되나? 아.
아이고 어 그래도 그래도 계속. 어, 저 잡으면 없어야 돼. 잡으면 없어야 돼.
응. 어, 응, 깜짝이야. 어. 까비, 까 괜찮아, 괜찮아.
이거
스로다, 스로. 스로야, 스로. 코너 아니어서 괜찮아.
야 저거 저거 옵사이드 아니야?
다 내려올 시간 돼.
응?
아니 근데
아니 공격
주, 주원이 다 왔잖아. 주원, 어, 주원이 다 왔어.
주원이가 다 왔어. 주원이 등 맞고
등
어, 드,
내려왔어.
맞았어?
등인가 여기 발 끝에 맞아가지고.
기다린 것 같았어 근데 맞았어.
짧은 거 봐. 저런 거 대현이가 보여줘.
그래서 아까 상수랑 저거 잡으면 옵사이드다, 옵사이드다 이러고 있었어, 둘이.
저 잡으면 그냥 내려가고 있었지 혼자.
음.
주원이 킥이네. 그냥 올- 그냥 올려 올려.
형규 라인 라인 타 라인.
어. 어 넘어갔어 됐다.
오.
<clears throat> 됐다 됐다.
상대편 맞았어.
슛 슛 슛. 아 나이스 나이스 까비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진짜 ZD가
빠르니까 당황한다. 우리 애들 말이 별로 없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이기고 있어 여유 여유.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 잡아.
네.
Good.
시, 시간 최대한 다 써도 돼. 아 나이스 나이스. 현중이 나이스.
Good.
아우.
아.
아유, 까비, 까비. 여유 있어. 두 골, 두 골 차야. 어우, 좋아.
아 좋아 좋아.
나이스 태클, 나이스 태클.
공격수 하나씩 넣어놔 먹은 거지?
다 하나씩.
응, 다 하나씩 먹었어, 저. 어시는 민성이가 두 개 하고. Good.
천천히.
천천히 앞에 보면서 앞에 보면서. 나이스.
가운데 있다.
아 좋다 좋다.
어이, good.
가운데 또 있다. 가운데 가운데.
아이고 좋았다.
오.
아 나이스.
아, 롱킥 진짜.
넘어갔다.
아.
으아, 까비.
잘 봤는데.
Good good good. 가운데 용진이.
와 좋아 나이스.
오. 오. 오 나이스 나이스 태클.
아 나이스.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 까비.
아 좋아하는데.
음.
아 패스 나이스 패스 나이스.
좋았다 시도 시도 좋았다. 10분 남았네 10분.
음.
10분 10분 10분.
아 딱 맞춰서 라인에 맞춰서 차야 되는 거야.
음. 앞에서 차라고.
어.
근데 뒤에서 차면 우리가 더 좋은 건.
근데 뒤에서 차도 상관없는데?
근데
그냥 맞춰서 하시는 것 같아.
우리는 더 좋은데.
어. 아니, 애들 정렬하고.
응. 아 나이스.
오. 파울이다. 아. 오 바디 페인팅 한번 그냥.
한번 딱. 어 좋다 좋다.
Good.
오우. 와우.
오.
와 씨.
나이스! 어떻게 딱 진짜 맞고 파는 게 가냐 또.
오 이거 이거 탱탱 갔어 탱탱.
음, 그러니까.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오.
<clears throat> 아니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반대 봐 반대 반대.
현중 현중.
편집 편집.
아, 아 킥 좋다.
나.
아 나이스 나이스. 킥 보더니 잘하네.
어?
주원이 차니까 갑자기 와 원래 킥 차니까.
음, 갈 거면 같이 가야 돼.
근데 이게 진짜
아우.
어우.
아이고.
이게 시민리그 했을 때보다 뭔가 더 쉬운 것 같기도 하고.
약간 하, 하얀 뭔가.
그리고 시민리그가 더 센 것 같아. 시민리그 했을 때.
작년에?
어, 그때 우리 했을 때 엄청 빡셌었는데.
작년에 엄청 잘했잖아.
다, 어, 이게 시- 다 와서 해서 그런 사람들. 근데 또 송파구 팀 만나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그치 다른 구 사람들. 그치.
지금 우리가 관악구 팀이랑 하는 거니까.
응.
아, 예, 바로 예전 경고 줘야지.
응. 오래 오래.
경고 줘야지 저거.
Good.
25번?
음. 수, 수비인가? 미드 미드인가?
형규 오픈이다. 형규 오픈.
형규다 형규 들어가면 된다.
아이고. 아, 이런 거 세커풀 잘 봐야 돼.
그러니까 끝까지 들어가요.
응.
근데 공중볼 좀 위험하겠다. 땅 때문에.
아우. 중원 나이스.
이거 우리가 없네.
어어
아이 까비.
나이스 나이스 걷어내기 잘했어.
맞았나?
맞은 것 같아.
어 까비. 비 와서.
음.
오 막았어. 오 용진 나이스.
어.
잘 서.
용 다행이다 용. 네번 네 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왜? 뭐 쓰러졌어?
저, 아, 일어났어 일어났어.
어.
아까 저기서 우당탕탕 해가지고.
아. 난 아까 용진이가 아.
같은 같은 팀끼리 부딪힌 것 같은데?
나 아까 용진이 맞고 끝난 줄 알았어.
음. 근데 어차피 부심 부심이 보고 계셔가지고 용진이가 서 있다 망한 거지.
용진이가 막아. 어. 어. 가슴 맞았는데 이게
음. 다행이다.
원래 그쪽 맞으면 막 핸들 하잖아. <laughs> 우리 우리도 그렇지.
응. 나오면 안. 우리 열로 가면은 바람이 이렇게 불어서 롱킥하면 멀리 갈 수 있겠다.
음 지금
어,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차면은 바람이 역방향이라서
역, 역방향이라.
근데 오히려 지금이 더 나을 수도 있어.
주원이 킥력으로는 더 나을 수도 있긴 해.
어, 무다가 어, 힘이 떨어져.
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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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간다.
나갔다. 나가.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좋다.
Good, good, good.
이건 주원이가 올려줘.
민석이 민석이.
어 올려주고.
5분 집중하자, 5분.
어 바람이 <coughs> 주원이 뭔가 슈팅 한번 때려도 될 것 같아.
근데
그냥 때려도 될 것 같아.
어.
안쪽으로 감아서 줄 것 같고. 아, 내가 맞다. 세컨 볼 그것 때문에 또 모르겠다. 올려줬다.
잘 됐다 됐다.
이야!
아, 잘 봤는데. 물이 없는데?
우리 아까 게토레이인 것 같던데?
진짜 우리 물이 없어. 물을 빌릴 수. 저안 어 5분만 버티 5분만 버텨 5분만 버티면 돼 5분만.
안경 때문에 그러지?
5분 5분만 버텨 5분만. 어 나이스 세 명 뚫었다.
아이, 까비. 괜찮아.
파울 파울.
Good.
중앙 때려!
연우야! 3분!
연희야 3분만 참아.
3분, 3분! <coughs> 안경 때문에, 오유, 씨. 물 거의 다 쏟았는데.
이거는 주원이 그냥 때리면 될 것 같아.
이거 한번, 어, 때리겠다.
무회전으로 갈 것 같은데.
어 들어갔다 이거.
그래서 오른쪽으로 딱 찰 것 같아.
어 오른쪽이다 오른쪽. 할만하다.
아이고 아깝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시간 많이 썼어 앞에서.
음.
못 돌게만 못 돌게만. 아 나이스 나이스.
어우, 주원, good.
아.
Good, good.
어 길다. 와,
어우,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아, 씨, 패스 쩔었네.
어. 오.
어?
오.
나이스, 주원 커버.
니 업사이드 업사이드.
업사이드 good.
아, 이게 공이 미끄러우니까 컨트롤 잘해야 돼.
음.
확실히 너무 미끄러.
조금만 집중! 3번, 3번!
아, 나이스다. 아이고.
Good.